청년 취업난이 계속되는 요즘 고교 시절부터 특화된 기술을 배우고 그 기술 분야를 바탕으로 빠르게 취업을 결정지을 수 있는 마이스터고에 대한 인기가 높습니다. 이런 교육 수요자들의 큰 관심 속에 대구의 세 번째 마이스터고가 문을 열었는데요. 대구 소프트웨어고의 힘찬 첫걸음 현장을 김효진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새내기 입학생들의 얼굴에 새 출발에 대한 설렘과 기대가 가득합니다. 함께 모인 가족들과 선생님들의 격려 속에 학생들은 자신의 꿈을 향한 힘찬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대구의 세 번째 마이스터고인 대구 소프트웨어고가 2.5대 1의 경쟁률을 뚫고 선발된 60명의 첫 신입생을 맞이했습니다.
회사를 다니다가 이제 전문대학교를 들어가서 공부를 더 하고 부족한 점을 더 채워서 다시 회사에 들어가서 제가 부족했던 점을 다시 메꾸면서 일을 해보고 싶습니다.
앞으로 배우는 거에 대해서 뭐 나중에 취업이라도 되면 그 맡은 분야에서 잘하길 바라고, 다른 쪽으로 생각하면 학습적으로라도 뭐 공부 그런 분야에 대해서 공부를 좀 더 많이 해서 그쪽으로 계속 발전할 수 있는 나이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대구 소프트웨어고는 기존 달성정보고가 지난해 1월 교육부와 미래창조과학부 소프트웨어 분야 마이스터고로 지정되면서 새롭게 개교해 소프트웨어 전문 인재 양성에 나서게 됐는데요. 신입생들에게는 졸업할 때까지 학비 면제와 기숙사 제공, 국내외 연수 지원 등의 다양한 혜택이 주어집니다. 또 한국소프트웨어협회, SK텔레콤 등 71개 업체와 산학협력 업무협약을 통해 학생들의 소프트웨어 산업 수요 맞춤형 교육과정과 졸업 후 취업 연계 등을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
소프트웨어 고급 개발자가 많이 부족하고 인력 수요가 계속 증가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교육부와 미래창조과학부의 소프트웨어 마이스터고등학교 육성 정책에 의해 작년 3월에 대덕 소프트웨어 마이스터고등학교가 개교했고 오늘 우리 학교가 대구 소프트웨어 고등학교로 개교하고 첫 신입생을 맞이하였습니다.
마이스터고는 특정 기술 분야 전문 기술인 육성을 목표로 취업을 원하는 교육 수요자들로부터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현재 대구에는 메카트로닉스 분야 경북기계공고와 자동차 분야 대구 1마이스터고가 운영 중이며 올해 대구 소프트웨어고 개교와 함께 내년에는 농업 ICT 분야 대구 자연과학고가 개교할 예정입니다.
마이스터고 학생들은 입학을 하게 되면 3년간 입학금, 수업료 및 학교 운영비가 전액 면제되고 각종 장학금이 지급되며 최신 시설의 기숙사에 전원 입사해서 생활하게 됩니다. 또한 실무 중심의 외국어 교육과 방학을 이용하여 해외 연수도 다녀오게 됩니다. 그 외에 다양한 방과후 활동을 통해서 자신의 소질과 적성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2016학년도 마이스터고 원서 접수 결과 총 480명 모집에 774명이 지원해 평균 경쟁률 1.6대 1로 마이스터고에 대한 높은 관심을 알 수 있었는데요. 올해 마이스터고 출신자들의 취업률도 87%로 해마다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기업들과의 지원 협약 등도 확대되고 있어 고졸 취업 활성화를 위한 맞춤형 취업 교육이 더욱 빛을 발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이스터고 학생들은 어린 시절부터 자신의 진로를 결정하고 취업을 준비한 만큼 직장 생활에 대한 만족도도 높다고 합니다. 이런 맞춤형 취업 교육이 더 많은 학생들의 꿈을 이룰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대구행복교육뉴스 김효진입니다.